네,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팀 차트 선수의 문선수입니다. 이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바로 젬백스입니다. 자, 이 고가 기준 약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 보여주었고요. 종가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대 유지하면서 오만 사천삼백 원으로 장 마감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젬백스는요, 이 F, 이제 PSP 그리고 지브이 일공공일 이 치료제로 관심을 모으면서 이 급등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자, 이 피에스피는요, 이 진행성 핵상마비라고 해서 이 중추신경, 이 퇴행성 질환에 대한 그런 치료제인데, 아직까지 이 치료제, 이에 대한 이 질병에 대해서 효과적인 치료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근데 이번에 이 이 차 이 차 임상을 했는데 이 질병 진행 상황을 조금 더 늦추는 그런 경향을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 지브이 일공공일 치료제는 알츠하이머병, 이 일명 이 치매죠. 이 치료제가 국내에서 이 삼 상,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 상 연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더욱 큰 상승을 만들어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이 지브이 백은요, 심지어 이 오월 달에 FDA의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고 또 패스트트랙 지정을 이렇게 동시에 받았기 때문에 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다양한 혜택 예를 들어서 이 에프디에이와 미팅을 가지면서 연구 개발 속도를 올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완성이 되고 시판 후에 이 시장 독점 같은 그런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또 이 에프디에이에 이어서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세계적으로 관심을 모았고 이 큰 상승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이 큰 상승 후에 이 고점을 달성하면서 하락세 보이는 지금 이 시점 조금 걱정 많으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자, 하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이 추후에 나올 재료들이 또 남아있고 이 재료들이 더욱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최근 차트의 캔들을 보시면은 이 단기 이평선들이 지금 이렇게 역배열에서 정배열, 역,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바뀌고 하락세 보이면서 지금 육십일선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었는데, 오늘 약간의 반등이 나오면서 이 육십일선 위로 올라오면서 약간 회복을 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 하락세 보이는 상황에서 거래량 지금 보시면 어떤가요? 자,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 상승세 나올 때는 조금 더 거래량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지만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 평균적으로 비슷비슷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확인하실 수가 있고, 자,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고점에 대한 가격 조정이 나온 것이며 의도적인 하락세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러니까 지금 하락세에 걱정이 조금 되셔서 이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바로 손실 가져간다라는 거예요. 수익이 아니라. 그리고 오늘 이 PSP 동물 모델로 이 지브이 천일에 대한 그런 연구 결과를 발표한 내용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연구 결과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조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 조금 나와주면서 이 상승을 보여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제 국내에서 이 삼 상을 진행 중에 있고, 이 미국에서도 이 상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미 FDA에서 이 희귀 의약품 지정을 받았고, 이 미팅 중에 있으면 연구 개발이 계속 활발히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자, 앞으로 남은 이 임상 결과가 있고, 이 FDA 최종 승인과 더불어 이 출시까지 하게 된다면 그 대해서 나오는 또 실적이 있겠죠. 매출 이제 액이 있는데, 앞으로 나올 그런 거 재료들을 생각을 하면은 지금이 굉장히 저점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구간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이렇게 고점 찍고 약간 하락세 나오면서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이런 부분 다 똑같이 이제 생각하실 겁니다. 자, 올해 초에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. 자, 이때 당시만 해도 이때가 고점이다라고 생각하고 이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하락세 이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이 고점이다 말씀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때, 그때 당시에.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고점 나오고 하락세가 약간 나오, 가격 조정 나오면서 육십일선 지지를 받고 바로 큰 급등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후로 이 앞으로 나올 추 이 상승을 만들어내는 재료가 많이 남아있는데 이 이후로는 어떻게 될까? 이제 궁금하시죠? 짐작 가능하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가격 조정 끝나고 이 지지를 받으면서 더욱 큰 상승세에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 진입 예정이신 분들이거나 이 고점 부분에서 물려 계신 분들, 이제 이 하락세 기회로 잡으셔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기술적 분석에 관한 부분, 이 대응 타점 타이밍 제가 언제부터 오르고 언제부터 내려갈지에 대해서 제가 분석해서 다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. 자, 또한 이 관련 소식들, 이 뉴스 정보까지 제가 말씀을 해드리면서 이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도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앞서 말씀드린 이 정보 그리고 타이밍 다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 가지고 대응을 하신다면 수익 가져갈 확률 현저히 높아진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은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고 수익까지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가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자, 영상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 좌측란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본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. 자, 많이도 아니고요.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오 초 투자하시고 링크 클릭하셔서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에 몇 가지 질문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이 방법이 조금 근데 번거롭다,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다른 방법 제가 준비를 해 왔어요. 자, 이 공일공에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이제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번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방법과 동일하게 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이 그리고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제가 한해서 또 무료로 혜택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무료 혜택이 무엇이냐? 제가 매일 아침 이 아홉 시 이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매일 아침 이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두세 종목 제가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지금 시청 중이신 종목이나 이제 관심 가지고 계신 종목, 예를 들어서 뭐 젬백스 있겠죠. 이걸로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 가시고요. 또 이 무료 혜택 문자로 또 부가적인 수익 챙겨 가시면은 이 손실 없애고 이 수익 전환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시청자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는 데 있어서 뭐 조금 걱정이 앞서셔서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, 돈 받고 이제 입장시켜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금전적 요구 일절 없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돈 절대 안 받아요. 이제 금전적 이제 주셔도 안 받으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, 이 수익 원하시는 분들, 수익이 너무나도 간절하다, 지금 손실 났다, 수익 전환해서 수익 챙겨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걱정 마시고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클릭도 다 가능하고요. 그리고 드래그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 가능한 이미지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이 문자를 보내드린 이 무료 혜택 급등 문자를 보내드린 이 문자 내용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문자 내용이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날짜와 시간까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칠월 삼십일일, 이렇게 오늘이죠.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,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이전에 제가 장 시작 전에 모두 다 대응 가능하시도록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선별을 해서 이 문자로 보내드렸고요. 이 종목 설명 코멘트 붙여드리면서 제가 무료 종목 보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 방법, 그리고 이 무료 혜택 문자까지 받는 방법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.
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. 많이도 아니고요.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링크 클릭하시고 이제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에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 완료가 되고 이 무료 혜택 문자까지도 받는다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런데 이런 방법이 조금 어렵다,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, 자, 그래서 다른 방법도 제가 가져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. 자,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이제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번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이 소통방 입장 신청이 완료가 되고요. 그리고 이 무료 혜택 문자까지도 동일하게 제가 보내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오늘 처음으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좋은 사람들입니다. 자, 이 상한가, 고가 기준 상한가 이렇게 가까이 보여주면서 이십구 점 육 퍼센트, 이십육 점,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 오른 모습, 그리고 이제 천팔백팔십 원까지 오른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좋은 사람들은요, 이 한미 관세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조정으로 이 합의를 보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또 이 주 내로 이 트럼프와 정상회담을 가질 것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자, 이 다른 급등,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제가 선별을 해서 보내드린 종목들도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, 이번 종목들은 다 이렇게 이 관세로 인해서 이제 관련 조금 받은 관심을 받은 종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만큼 이 관세 합의가 조금씩 중요했고, 이 어떻게든 그 관세율을 줄이는 게 이 쟁점이었기 때문에 이번 합의 십오 퍼센트의 이제 관세율은 그래도 조금 유의미한 결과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 트럼프랑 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 친북의 성향을 조금 띠고 있기 때문에 이 오늘 이렇게 대북주 섹터가 오전장에서부터 이 강한 추세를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다음으로는 일신석재입니다. 자, 일신석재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위와 같은 이유, 이 대북주로서 묶여 있기 때문에 이 상승세 보여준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오늘 고가 기준 약 십칠 점 팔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이천사백팔십 원까지 오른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아난티입니다. 자, 고가 기준 약 십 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 급등이 나왔고요. 만 이백구십 원까지 오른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아난티도 마찬가지로 이 대북주 관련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고, 이 남북 외교라던가 이와 비슷한 문제로 이 추후 문-, 이제 얘기가 정상회담 이후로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이렇게 보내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이 오늘 다 대북주였기 때문에 이번에 이 내용이 장 시작 전에 나왔고, 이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이 모두 다 친북의 성향을 조금씩 더 띄고 있기 때문에 강한 편이기 때문에 이 장 나, 장 시작 전에 나온 이 뉴스를 보시고 대응하시고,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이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, 종목들 선별을 해서 제가 보내드렸기 때문에 모두 다 대응하셨더라면 수익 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. 이 세 종목 중 한 종목은 상한가 가까이 나왔고, 그리고 이 세 종목 중에서 이 두 종목은 십 퍼센트 이상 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이 대응하셔서 수익 챙겨 가신 분들 이제 너무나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얻어다 드리고 있잖아요. 근데 대응 안 하시고 이 수익 안 가져가신 분들 이제 땅바닥에 버리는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 가셔야죠. 자, 제가 선착순으로 제가 서른 분 이제 선별을 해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왜 서른 분 이제 조금 제한해서 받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, 저도 많은 분들 이제 한, 한 번에 도와드리고 싶어요. 하지만 제가 이 서른 분 이상 이제 받게 된다면은 이제 실수가 조금 더 나올 수 있고 이제 누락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사람이라서 이제 실수가 조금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조금 제한해서 확실하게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제한해서 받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나도 저런 종목 좀 받아보고 싶다. 안 되겠다. 수익 가져가야겠다. 이 손실 났으니까 수익 챙겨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소통방 입장 방법 그리고 이 무료 혜택 문자까지 받는 방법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좌측에 제가 이렇게 영상 댓글로, 고정 댓글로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. 많이도 아니고요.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링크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나옵니다. 그 창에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끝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 완료가 되고 그 이 소통방 안에 들어오신 분들 이 무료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런데 이런 방법이 조금 어렵다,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정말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놨어요. 그래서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제가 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리고요. 또 이 무료 혜택 문자까지도 제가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시청자분들 조금 걱정이 앞서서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소통방 들어올 때 돈 받고 이제 입장시켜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걱정하시는 분들 조금 있으세요. 자, 그런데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. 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금전적 요구 일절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돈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. 돈 주셔도 안 받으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 무료 혜택 문자 받아서 수익 얻고 싶으신 분들, 지금 수익이 너무나도 간절하다, 지금 손실 났다, 수익 전환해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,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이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소식들, 뉴스들 올려드리고 정보들 올려드리면서 이 차트에 관한 분석, 이 기술적 분석 같은 부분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해드리고 대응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이 구독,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